보통 사람들은 차를 한 대 팔면 굉장히 많이 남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. 차를 한 대 팔면 얼마 정도 남을 거라고 생각하세요?
한 대 팔면 한 100만 원, 200만 원 남지 않을까요?
네. 와. <laughs>
한 달에 평균적으로 몇 대 차량 판매하세요?
11월 달 기준으로 말씀드리면은 한 17대 했나? <laughs> 네, 진짜 많이 한 거예요.
근데 지금 시기가 좀 안 좋은데도 이렇게 중고차 판매는 큰 타격이 없나 봐요.
아니에요. 타격이 있었어요. 코로나가 처음 딱 터졌을 때는 오히려 살짝 조금 매출이 늘어나나 싶었어요. 왜냐하면은 사람들이 버스나 대중교통 이용하기가 무서운 거예요. 안 살 것도 그냥 저렴한 경차, 뭐 몇백만 원짜리 경차로 약 땡겨서 먼저 구매하시게 되시고, 약간 이러한 패턴이 조금 돌아갔었어요. 초반에. 그리고 오히려 중고차는 호황인가? 라고 잠깐 생각을 했었는데, 그것도 잠시 이제 세계적인 팬데믹이 빵 터지면서 모든 공장이 문을 닫고 사람들이 다 집에만 있고, 그러면서 유가가 폭락했잖아요. 차라는 게 유가에 굉장히 민감한 종목이잖아요. 특히나 이제 경유나 하이브리드나 전기차는 유가에 정말 민감하게 반응을 해요. 또 이제 제가 지금도 전기차를 타고 있지만, 자가용으로도 타고 있지만, 제가 하이브리드나 전기차 이쪽도 되게 많이 했거든요. 그래서 그때 당시에 제가 한 차를 30대 정도를 가지고 있었어요. 그때 비율이 한 휘발유 차가 한 4분의 1, 4분의 3이 다 디젤, 하이브리드, 전기차였어요. 그 시세가 막 급락을 하기 시작하는 거예요. 막 폭락을 하고 떨어지고 유가가 막 1,000원대까지 떨어지는 걸 봤거든요. 그러니까 사람들이 안 사는 거예요. 그리고 전기차도 아예 수요가 딱 일시적으로 딱 끊겼었고, 그 차라는 게 계속 묵히고 있으면은 시세가 떨어졌다고 해서 오를 때까지 기다려야지, 이건 절대 안 되거든요. 왜냐면 소모품이잖아요. 그러니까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점점점 계속 시세는 떨어질 거예요. 그러니까 지금 당장 손해를 떠안더라도 빨리 떨어버리고 새로운 걸 다시 잡아서 그거에 이득 본 걸로 메꿔야지, 이거를 계속 들고 아깝다고, 이렇게 떨기 아깝다고 막 이렇게 들고 있을 수는 없어요. 그러니까 눈물을 머금고 이제 처분을 하는 거예요. 그래서 그때 제가 가지고 있었던 게 대당 거의 한 100만 원, 200만 원씩 이렇게 한 300까지도 까지고 나간 적이 있어요. 4분의 3 정도의 차를 그렇게 손해를 떠안고 다 내보냈거든요. 그래서 그때 제가 손해본 가격이 1,000단위가 넘었었어요.
지금은 어디 가세요?
아우디 차량 좀 보려고 왔어요. 고객님께서 하부 한번 띄워보고 싶다고 하셔가지고 다시 한번 하부 한번 띄워보러 온 거예요. 이렇게 차에 막 더러운 게 묻어있으면 이게 흠집인지 그냥 단순히 오염인지 손으로 그냥 막 이렇게 <laughs> 지워보기도 하고 막 그래요.
좀 많이 상하실 것 같아요.
이거 차 점검하고 나면 이렇게 새카매지는 경우가 많아요. <laughs>
카드를 넣어주세요.
여성 딜러분 비중이 얼마나 될까요?
요즘엔 되게 많아졌어요. 제가 지금 속해 있는 상사의 여자 딜러가 되게 많은 편이거든요. 딜러가 한 60명 정도 있다고 알고 있는데 그 중에서 제가 본 여자 딜러가 10명이 안 돼요. 근데 그것도 되게 많다고 다른 상사 가면은 깜짝 놀라세요.
근데 요즘에 중고차 판매하는 경로들이 어떻게 되실까요?
예.
예전에는 블로그를 많이 이용하셨던 것 같은데
그쵸. 근데 요즘도 블로그 통해서 연락 주시는 분들도 많으세요. 근데 블로그는 하도 허위 매물이 많다 보니까 제가 웬만하면 블로그 이런 거는 보지 말라고 이제 말씀은 드리고요. 보통은 소개건이, 저 같은 경우는 소개건이 되게 많아요. 소개가 거의 90% 이상이거든요.
비중이 높네요.
손님분들의 비중이 상당히 거의 소개건이에요. 근데 저랑 한번 거래를 하시면은 소개들을 많이 시켜주세요. 그래서 그런 식으로 이제 계속 거래가 이루어지는 것 같아요. 보통은 일반적으로는 인스타, 블로그, 그리고 뭐 그 포털 사이트도 있잖아요. 엔카라던가 뭐 그런 뭐 차차차라던가 그런 경로 통해서들도 많이 오시죠. 안녕하세요, 사장님. 바쁘시죠? 안녕하세요. <laughs> 저도 여기서 영상을 좀 찍어야 돼요. 고객님께 보내드릴 영상을.
음.
그 정비사님께서 하시는 말씀도 다 이제 영상으로 다 찍어가지고 고객님께 다 보내드려요.
딜러님만의 판매 전략인 거죠?
저만의 전략이라고 할 수 있죠.
음.
모든 걸 다 오픈해가지고 보통 뭐 사진만 찍어갖고 보낸다거나 이렇게 할 수도 있는데, 그렇게 하면 아무래도 한계가 있어요. 고객님이 좀 꼼꼼하게 보시길 원하실 텐데 하고, 저는 그냥 아예 다 처음부터 끝까지 영상으로 작은 거 하나도 놓치지 않고 진짜 티끌 만한 그런 문콕이라던가 그런 것도 다 영상에 다 담아요. 하고 제 영상은 굉장히 길어요. 하고 고객님께 미리 양해를 드려요. 영상이 좀 깁니다. 시간 많으실 때 그때 천천히 보세요 라고. <laughs> 근데 그거를 좋아하시는 분들도 계시고, 아 너무 길어요 <laughs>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계시고. 저는 그래야 마음이 편하니까.
근데 제가 고객님 입장이라면 되게 믿음이 갈 것 같아요.
네. 되게 많이들 좋아하시고, 정말 제가 뭐 중고차를 여러 대 거래해봤지만 이렇게 하신 적은 처음이에요. 이런 딜러분은 처음이에요. 이런 소리를 좀 많이 들었었어요.
그래서 지인 판매 90%의 비결이 이런 건가 봐요.
맞아요. 한번 거래를 하시면 소개를 그렇게 많이 좀 시켜주세요. 그래서 제가 따로 광고를 막 하거나 그러지 않아요. 제가 하는 건 유일하게 인스타랑 블로그 아주 가끔 한 번씩 그거밖에 안 하는데도 계속 꾸준히 이제 거래량이 나오거든요. 그게 이제 다 소개건으로.
음.
네, 지금 저번에 보여드린 차량 지금 하부 아예 한번 띄워보려고 왔거든요. 라이닝 얼마나 남았을까요?
헤드 앞에가 앞에 80.
네, 그래서. 네. 앞에 80, 아, 많이 남았네. 이게 패드가, 타이어도 많이 남았어요.
뒤에도 한 그.
엔진오일도 몇 개월, 얼마 전에 갈았다고 하시더라고요. 햇빛 쫙 들어왔을 때 보니까 여기 이 부분, 여기 지금 도어 캐치 윗부분에 살짝 돌방이 또 있어요. 그러면서 사장님께서도 차 상태 좋다고 말씀을 해주셨고, 제가 봐도 차 상태는 정말 괜찮은 것 같아요.
그래서 지금 공업사 와가지고 점검까지 싹 마무리하고요. 공업사에서도 괜찮다는 판정 받았으니까 영상 다 보내드리고, 그리고 이제 고지 드릴 거 다 고지 드리고, 그리고 이제 탁송 출고 드리게 될 것 같아요. 지금 이 고객님이 제주도 분이시라고 말씀 제가 드렸잖아요.
네네.
그래서 제 스케줄 한번 보고 가능하면은 제가 제주도까지 갈 생각입니다. 가지고.
제주도까지요?
네. 제가 제주도 몇 번 갔었어요. 이런 식으로.
제주도까지 가는 거는 조금 무리가 있지 않으세요?
오바스럽긴 해요. 오바스럽긴 한데, 그쵸. <laughs>
그 경비는 다 이제 딜러님께서 부담하시는 거잖아요.
네. 그 배싹시랑 이런 정도는 이제 고객님께, 이거는 제가 굳이 안 가더라도 당연히 들어가는 비용이니까 이런 것들은 이제 고객님께 말씀을 드리고요. 그 외에 제가 뭐 돌아올 경비라던가 이런 거는 제가 이제 제 경비로 하는 거죠. 근데 사실 제주도까지 가는 경우도 제가 제주도를 몇 번 가긴 했지만 이렇게까지 하는 거는 정말 마음 먹고 이제 가는 거고요. 그리고 웬만한 제주도가 아닌 웬만한 뭐 이런 근거리는 제가 웬만하면 다 탁송 드리고, 왜냐면은 제가 이제 제 이름을 걸고 저를 믿고 이제 구매를 해주신 거잖아요. 특히나 이제 이런 위탁 같은 경우는 저를 믿고 보지도 않고 구매를 해주신 거기 때문에 제가 왜 이러이러한 차를 왜 추천을 드렸고 이래서 추천을 드렸습니다라고 브리핑을 한번 쫙 드리는 게 좋아요. 그냥 그 탁송 기사님 불러가지고 이렇게 딱 그냥 보내버리는 것보다는 그게 또 제 마음도 편하고, 그래서 고객님 분들이 되게 놀라세요. 그런 부분들에. <gasps> 직접 오셨냐고. 아, 직접 왔습니다라고. 되게 놀라시고 그런 부분에 있어서도 또 더 만족을 하시고 더 믿음을 가져주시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팔고 땡이 아니라 제가 직접 가가지고 한번 쫙 또 한번 설명을 드리거든요. 차에 대해서. 그런 부분에 있어서 만족을 많이 해주시더라고요.
이렇게 여성 딜러라는 부분에 대한 인식이 조금 뭐 차에 대한 전문성이 좀 떨어질 거라는 불편하게 좀 느끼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아요.
있죠. 너무 놀라시기는 하세요. 제가 가면은 헉! 여성분이시네요. 그래서 직접 오신 거예요? 그리고 제가 막 차를 보면은 차 보실 줄 아세요? 약간 이런 식의 이런 반응이 있어요. 근데 이제 네, 볼 줄 압니다. 그리고 이제 제가 엔진룸 열어갖고 엔진 다 뜯어갖고 보고 막 weather strip 뜯어서 보고 <laughs> 막 차 밑으로 기어 들어가서 보기도 하거든요. 그러면은 진짜 깜짝 놀라세요. <gasps> 그래서 와, <laughs> 약간 이런 반응? <laughs> 그런 반응도 있고, 여자 딜러는 차를 잘 볼 줄 모를 거야 라는 인식이 확실히 있긴 해요. 실제로 잘 모르시는 분들도 좀 계시고요. 소위 진짜 말하는 전화만 받고 실제로는 남자들이 나가서 남자들이 하고 이제 전화만 받으시는 분들도 분명히 계실 거예요. 그러니까 얼굴 역할만 하시는 이제 그런 분들도 좀 계시는 걸로 알고 있고, 사실 차를 알고 모르고는 남자도 마찬가지예요. 이 차에 대해서 관심이 없으면 모르는 거고 있으면 아는 거고, 그건 뭐 날 때부터 누구는 남자라서 다 알고 태어나고 이러는 건 아니잖아요.
네, 보시면은 <laughs> 손이랑 막 이런 옷도 이렇게 막 완전 지저분해지고 이런 건 워낙에 일상적인 거예요.
손하고 바지 옷하고 왜 이렇게. 아, 그래요?
차를 보다 보면은
일하시면서 육아까지 병행하는 게 좀 힘들지 않으세요?
힘들죠. 그거는 뭐 이 일이라서가 아니라 모든 워킹맘들이 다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. 일과 육아를 병행하는 게 진짜 쉬운 일이 정말 아니거든요. 저는 너무 감사하게도 친정 어머니께서 되게 많이 도와주시고, 그리고 이제 시어머니, 시아버지께서도 제가 이제 급할 때 되게 많이 도와주세요. 전폭적으로 좀 많이 지지를 해주고 계셔가지고 너무 감사하죠.
시아버지 중고차 하나 뽑아드려야 되지 않을까요?
<laughs> 시어머님, 시아버지는 차에 대해서는 저희가 다 이렇게 <laughs> 서포트를 해드리고 있습니다.
배우자님은 어떤 차 타세요?
지금 현재는 볼트, 그러니까 전기랑 하이브리드인데 반은 전기차, 반은 휘발유차 이렇게 타고 있어요. 일반 하이브리드가 아니고 충전식 하이브리드예요. 네. 네.
딜러님께서 판매하신 건가요?
그게 조금 슬픈 사연이 있어요. <laughs> 그게 원래는 제가 판매를 하려고 구매를 해왔었던 건데 시세가 너무 많이 무너져가지고 이거는 팔면은 진짜 뭐 1, 200 손해보는 게 아니고 정말 많이 손해를 보겠는 거예요. 그래서 파자! <laughs> 또 안 왔죠. 그런 경우가 되게 많아요, 사실은. 그래서 제가 아까 잠깐 이렇게 뭐 쉬면서 말씀드린 게 제가 제 차 번호를 잘 못 외운다고 그랬잖아요. 제가 차를 되게 많이 바뀌는 편이에요. 그러니까 이런 경우도 있어요. 고객님께서 이제 다른 차가 궁금하셔가지고 제 차로 같이 이동을 하셨는데, 이거는 뭐예요? 그러면서 제 차에 관심이 되게 있으셔가지고, 저 이거 사고 싶은데 이렇게 해가지고 제 차를 <laughs> 정말 이렇게 뺏기듯이 판매를 드렸던 그런 경우도 있었어요. 그러면은 그냥 아, 네, 알겠습니다. 그럼 이 차 판매 드리고 저는 어차피 또 이제 이게 하는 일이니까 저는 또 다른 중고차 구하면 되잖아요. 그래서 그렇게 해가지고 그런 식으로 차를 바꾸는 경우도 있었고, 그리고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시세가 너무 무너져가지고 이걸 정말 내가 타고 다니면 적어도 억울하진 않으니까 그래서 앉자 싶어가지고 <laughs> 그냥 앉는 경우도 있고, 그런 식으로 차가 좀 많이 바뀌었던 것 같아요. 보통 사람들은 차를 한 대 팔면은 굉장히 많이 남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. 차를 한 대 팔면 얼마 정도 남을 거라고 생각하세요?
또 한 대 팔면 한 100만 원, 200만 원 남지 않을까요?
네. 와. <laughs> 아우, 다 이게 맞아요. 이게 현실이에요. 보통 분들은 이렇게 생각하시거든요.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. 차 한 대 팔면은 한 30에서 50 사이가 평균이에요. 100 단위로 남으면은 그건 정말 우와! 막 소위 저희끼리 와, 나 통났어 막 이렇게 표현을 하거든요. 그거는 정말 제가 운 좋게 차를 좋은 가격에 잘 떠왔을 때 그렇게 이제 되는 거고, 보통은 차 한 대 팔 때 한 30만 원? 그리고 까지는 경우도 많고요.
민감한 질문인데 그러면 한 달에 수입이 어떻게 되실까요?
네. 네. 한 달 수입은 영업에 대해서 좀 잘 안 맞으시거나 조금 힘들어 하시는 분들은 월 한 300 미만으로 그렇게 가져가시는 분들도 많으시고요. 오히려 까지시는 분들도 가시고요. 예. 왜냐하면 차라는 게 언제 어디서 어떤 문제가 터질지 모르니까 오히려 마이너스 치는 분들도 분명히 계시고요. 보통 평균이 한 500에서 700 정도 사이라고 들었어요. 그리고 그래도 좀 열심히 좀 하고 그러시는 분들은 이제 1000단위 찍으시는 분들도 계시고, 정말 이제 그 각 지역마다 정말 유명하신 분들이 한 분씩 계세요. 그러신 분들은 몇 천 단위로 벌고 있다고 저는 알고 있거든요. 네, 그 갭이 커요.
그럼 딜러님은 어디에 속하실까요?
저는 그 중간쯤 어디? <laughs> 저는 잘 될 때는 1000단위를 찍고요. 안 될 때는 마이너스 찍는 달도 있고요. 제가 아까 말씀드린 그 코로나 사태 때문에 시세가 다 폭락해서 차를 다 버렸다고 그랬잖아요. 그런 달은 정말 마이너스 몇백도 찍어요. 그렇게 해서 평균적으로 토탈 내봤을 때 연평균 그래도 웬만한 직장인들보다는 나은 것 같아요.
딜러님 갖고 계신 차량인 거죠?
네, 제가 가지고 있는 차량입니다. 니로도 있고요. 니로 전기차. <laughs> 네, 맞아요.
전기차?
얘도 거의 정말 완전 풀옵션에 정말 조건이 좋은 차인데 이번에 코나 사태가 좀 터졌잖아요.
계속된 화재로 소비자들의 불만을 키운 현대 코나 전기차 배터리에서 결함이 발견됐습니다.
아, 뭐 불 붙는다 그 말씀하신.
그러면서 얘까지 지금 조금 판매가 주춤한 것 같아요. 좀 마음이 아픕니다.
근데 차는 이거 너무 깨끗한데요?
네. 정말 좋아요. 거의 그냥 신차라고 보셔도 무방할 만큼 차 정말 상태 너무 좋아서 저는 이거 가져왔을 때 와, 이거 내놓으면 바로 팔리겠다 싶었거든요. 이렇게 제가 예상하지 못한 뭔가의 이슈가 터지면은 그러면 조금 많이 힘들어져요. <laughs> 코나도 한 대 <laughs> 가지고 있고. <laughs> 근데 코나는 전기차는 아니고 얘는 하이브리드. 불 안 납니다. 불 절대 나지 않아요. <laughs> 그런데도 코나라는 자체가 이제 조금 이미지가 지금 그래가지고 얘도 판매가 지금 조금 주춤하고 있어요. 좀 마음이 아프죠. 얘는 10,000km도 안 뛴 차예요.
아, 진짜요?
그냥 새 차예요. 그냥 새 차.
근데 보통 이런 차량들은 어디서 매입을 해오세요?
개인한테 가져올 때도 있고요. 딜러만 할 수 있는 그 경매가 있어요.
네.
그런 경매장에서 떠오기도 하고요.
떠오기도 하고요.
네, 낙찰 받아서. <laughs> 아, 이거 너무 제가 저희만의 용어를 너무 남발하나?
약간
그리고 이제 신차 그 대리점에서 신차를 구매하시면서 중고차를 이제 처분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세요. 그러면 거기 통해서 그 루트 통해 가지고 가져오기도 하고요.
딜러님 같은 경우에는 한 달에 평균적으로 몇 대 차량을 판매하세요?
11월 달 기준으로 말씀드리면은 한 17대 했나? <laughs> 네, 진짜 많이 한 거예요. 11월 달엔 제가 진짜 너무 바빴어가지고 그래서 이제 그렇게 잘 좀 됐었고요. 안 될 때는 제 기준으로는 제 경험상 8대? 그러니까 10대 미만 칠 때도 있어요. 정말 안 될 때는. 네.
차의 뭐 이슈라던가 이런 부분에서 영향 크게 많이 받으니까 이게 많이 판다고 해도 마냥 기쁘진 않을 것 같아요.
네. 그쵸. 네.
다음 달에 어떻게 될지 모르는 상황이니까.
맞아요. 맞아요. 당장 다음 달이 어떻게 될지를 모르니까 이번 달에 더 열심히 하게 되는 것 같고 다음 달도 더 대비를 하게 되는 것 같고 그리고 또 돈을 또 함부로 못 쓰게 돼요. 왜냐면은 이번 달에 좀 잘 된다고 해서 막 사치하고 이러면은 다음 달에 손가락 빨 수도 있는 거거든요. 아무도 모르는 거라서 오히려 저는 직장 다닐 때보다 벌이는 좀 더 좋아졌거든요. 근데 씀씀이는 오히려 더 소심해졌어요. 그런 부분 때문에.
지금 마지막으로 중고차 딜러를 하시려는 분들께 한 말씀 해주신다면?
네. 네. 일단 제일 먼저 가장 기본적으로는 차를 조금 좋아하고 차에 대해서 어느 정도 좀 아셔야 될 것 같고요. 그건 가장 기본 베이스가 되는 거고, 자기만의 그러한 노하우라던가 그런 고객층을 좀 쌓아간다는 생각으로 long-term으로 보셔야지, 단기간에 뭘 어떻게 뭐 비싼 차를 많이 팔아서 부자가 돼야지 이런 건 절대 안 되거든요. 그러니까 그런 것만 좀 조심하시고 들어오시면 되실 것 같아요. 내가 정말 정직하게 열심히 고객님분들과 소통하면서 그렇게 정말 마음으로 차를 파실 생각을 가지고 들어오셨으면 좋겠습니다.